환자분이 아파서 치과를 가면 여러 사람이 있긴 하지만 우리도 고민하는 게 환자도 치과 의사를 불신하는 게 좀 있어요. 이 사람들 돈 벌려고 이를 빼나? 왜냐하면 치과 진단 자체가 진단을 해서 이를 뺍시다가 이게 나오면 임플란트를 하면서 비용이 나와야 되니까 이게 한꺼번에 보통 패키지로 묶여 다니기 때문에 의심하는 눈빛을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의사들도 조심하죠. 내가 생니를 빼고 있다는 의심을 안 받기 위해서 최대한 방어 진료를 하려고 그래요. 우리는 죽고 사는 문제가 바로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천천히 결정하세요, 다녀보고 결정하세요 라고 하면서 미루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환자분이 아파서 근데 너무 아파서 빼고 싶어, 너무 아파, 빼고 싶어요 그랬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명확하게 빼는 게 전문가가 볼 때 명확해. 아, 그럼 빨리 빼서 안 아프게 해주는 게 의사의 소명인 거고, 환자분이 나 그렇게 아프지는 않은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라고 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심각해서 빨리 빼는 게 유리할 수도 있고 좀 지켜볼 수도 있는 경우도 있고 경우가 달라지겠죠. 그럼 그거에 맞춰서 빨리 빼지 않으면 문제 생기는 경우가 있으니 이런 문제 생기니까 빨리 결정을 하십시오 라고 하고 보낼 테고, 그 다음에 그런 문제가 별로 중요하지 않으면 요게 수일 내에 치료받는 게 좋으니까 여유 있을 때 좀 딴 병원 다녀보시면서 치료받으세요 라고 말을 할 겁니다. 그런데 첫 번째 문제처럼 큰 문제는 없는데 나중에 문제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쭉 하는데 그때는 우리가 책임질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가위가 생겨서 나 지금 안 아프니까 일 안 뺄 테니까 넘어갔는데 일 년에 한 번 공무원 시험 준비했는데 시험 보기 일주일 전쯤에 갑자기 일이 터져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렇게 되면, 근데 그런 환자랑 많이 싸우긴 하는데 일주일 전쯤에 이제 피곤하고 그러면 더 아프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막 치료하려니 시험 공부하는 마무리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할 거 아니에요. 그걸 우리가 책임질 수는 없죠. 그래서 이런 빨리 치료받는 게 좋습니다라고 구분을 해서 보내줍니다. 그리고 빼는 게 확정적인 게 환자가 이해를 하면 그때부터는 환자 몸 상태나 상황을 봐서 언제 뺄 건지를 환자분과 상의를 해서 빼겠죠. 덤으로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이런 비용이 들어갑니다. 기간이 들어갑니다. 이런 불편함이 생깁니다. 라는 식으로 삼 단계로 나눠 설명을 하고요. 그 단계 단계마다 환자분이 아, 나 안 할래 그러면 네. 아, 나 이 빼는 것까지만 할래? 네. 임플란트 나중에 할래? 네. 당연히 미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병원을 찾아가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막 빨리 빼고 여기서 오늘 빼고 임플란트 하면 뭐 할인해주고 이런 개념 병원이라면 당연히 이상하겠죠. 그래서 어, 환자분들이 의사를 약간 의심하는 눈을 보는 것처럼 또 그걸 조장하는 사람이 있는 것들처럼 저희도 의심받는 게 싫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방어적으로 조심해서 가려고 하고, 지금 발치나 치료가 큰 비용이 들어가는 경우라면 크게 아픈 게 아니라면 저는 단계 단계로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단계는 불편한 걸 얘기하는 거고, 환자는, 의사는 그거에 관련된 진단과 처치법에 대해 설명을 하는 거고, 그게 수긍하고 비용도 맞고 그러면 치료까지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통증 치료만 한 다음에 나머지는 본인이 돌아다니면서 치료하는 거를 제일 좋은 치료의 어, 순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변에 누군가 있으면 너는 아픈 게 있으면 병원 가서 얘기를 하고, 의사가 얘기하는 게 너랑 생각이 틀려 그러면은 아, 네가 원하는 병원을 찾아가.
그리고 거기서 생기는 불편함은 여기저기가 똑같은 말 또 하고 하다 보면 불편한 거는 그건 네가 감수하는 거고, 환자분이 맞는 원하는 방향의 치료하는 병원을 찾는 게 맞아요.